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힐링철학원 김동현 원장입니다. 사주가 같으면 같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들어요. 참 이 질문이 말이 되는 질문이기도 하고 안 되는 질문이기도 한데, 자, 사주가 같으면 같을까요? 라는 게 전에도 얘기했지만 운명이 변하지 않나 여기서도 얘기했지만 저는 아니라고 봐요. 왜? 사주가 똑같다는 건 내가 어떤 기운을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남자라면 남자로, 여자라면 여자로 태어난 거와 같은 의미예요. 자, 그런데 남자로 태어났기 때문에 비슷한 부분도 있죠. 하지만 분명히 다른 부분도 있어요. 똑같이 남자로 태어났다고 해도 저는 사주도 똑같다고 봐요. 똑같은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다고 해서 비슷한 부분도 있는 거예요. 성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하지만 다른 부분도 있어요. 그 다른 부분들이 부모의 역할 또는 내 선택, 내가 무엇인가를 하는 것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저는 사주를 맹신하는 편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사주를 가지고 모든 것을 다 맞힐 수 있다는 말을 저는 반대하는 사람이에요. 왜? 저는 실제로 같은 사주를 본 적이 있어요. 똑같은 연월 일시에 태어난 두 사람의 사주를 본 적이 있습니다. 자, 한 사람은 방송 작가고 한 사람은 간호사예요. 둘 다 공감을 했고 다 맞다고 얘기를 했고 자기의 상황과 너무 잘 맞다고 얘기를 했지만 전혀 다른 직업을 가지고 있어요. 자, 어떤 차이가 있냐면 방송 작가는 언니가 방송 작가예요. 자기가 생각하기에 가장 안정적이고 편안한 길이 방송 작가였던 거예요. 나하고 가장 친한 사람이 하고 있는 일이니까. 이 간호사는 부모가 공무원이에요. 그러니 가장 안정적인 직업이 가장 자기한테 맞는 직업이라고 선택한 거예요. 둘 다 무엇인가 정해져 있는 대로 내가 따라갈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맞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길이 주어진 게 둘이 완전히 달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많이 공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둘이 전혀 다른 길을 선택하고 가고 있었던 거죠. 사주 가지고 이 사람이 이런 거야 라고 한정 지으면 이 두 가지를 이해할 수가 없겠죠. 이 둘 중에 하나가 이상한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러니 사주라는 건 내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다, 남자면 남자로 여자면 여자로 태어난 것과 같아요. 그 남자 여자이기 때문에 공통된 점도 있겠지만 하지만 다른 부분도 있다요. 무엇으로? 환경적인 요인 또는 나의 선택으로 달라질 수 있다거든요. 제가 지금 이 옆에 표를 하나 했는데 365일 12시진 남녀로 나눴을 때 8760개의 사주가 나와요. 1년에 나오는 사주의 개수가.
자, 그 중에 70년대는 1년에 80만 명, 90년대는 60만 명, 50만 명, 35만 명 이렇게 태어나고 있거든요. 그러면 개수가 나와 같은 사주를 갖고 태어난 사람이 70년대에 태어났다면 90명, 2010년도에 태어났다면 40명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이 태어나고 적게 태어날 수도 있으니까 아무리 적어야 10명에서 20명, 많을 때는 100명 이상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는 개념이거든요. 그 사람들이 어떻게 나와 다 똑같이 살겠어요? 말마따나 연예인 누구가 자살해서 죽었다, 이 사주가 이래서 죽은 거다. 그러면 그때 태어난 사람은 연예인이 아닌 모든 사람들은 다 자살해야 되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맞춘다라고 말하는 사람 자체가 모순이 있는 거예요. 내가 이런 성향을 가지고 태어났다. 그러나 나의 선택 또는 환경적인 것들로 바뀔 수 있다. 이것이 사주인 거예요. 그래서 사주가 재밌는 거고, 그래서 사주를 계속 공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피처링이에요. 쌍둥이 피처링인데, 자, 그럼 쌍둥이는 어떤가요? 쌍둥이는 같은 사주를 갖고 태어난 거죠. 부모도 같고 환경도 같은데 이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라고 물을 수 있죠. 자, 그런데 쌍둥이는 엄밀히 따지면 사주가 같다고 보지 않습니다. 사주를 다르게 봐요. 나눠서 보는데, 지금 가장 많이 나눠서 보고 있는 게 육합이라는 방식으로 나눠서 보는데, 이 육합이라는 건 뭐냐면 나와 나의 반대쪽, 달의 뒷면처럼, 그러니까 달을 보면 보이는 쪽이 반, 보이지 않는 쪽이 반이죠. 이 두 개의 합을 육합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쉽게 얘기하자면. 그러니까 나와 반대쪽, 그림자 쪽에 있는 것이 나의 반쪽이다. 그래서 사주를 이렇게 두 개로 분리해서 보는 게 있어요. 그렇게 해서 보는 거니까 엄밀히 따지면 쌍둥이는 사주가 다릅니다. 그래서 똑같은 연월일시를 가지고 태어났지만 쌍둥이는 사주를 분리해서 보는 거예요. 두 가지 사주인데, 자, 그러나 달의 반대쪽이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의외로 많이 닮았어요. 근데 정말 다른 경우가 있어요. 저도 쌍둥이 사주를 많이 봤는데 정말 둘이 다른 경우가 있거든요. 일란성 쌍둥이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다른 경향도 있고 또 되게 닮은 경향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마다 틀려요. 왜냐하면 이 반대쪽이 비슷한 반대쪽이 있을 수 있고 정말 반대되는 반대쪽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쌍둥이도 틀려요. 근데 쌍둥이는 온전한 사주가 아니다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형은 첫째, 동생은 반대쪽 이렇게 딱 명확히 떨어지지 않아요. 섞여 있는 경우도 있고 이게 뒤집힌 경우도 있어요.
물론 주로 형은 형, 동생은 동생 이렇게 보는 게 맞지만 이게 섞여 있는 경우도 저는 많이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쌍둥이 사주는 계속 연구되어야 해요. 왜 그러냐면 이 이전에는 쌍둥이 사주를 연구할 일이 별로 없었어요. 왜냐면 쌍둥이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쌍둥이가 많잖아요. 그래서 계속 연구되고 보고되고 사례가 늘어나고 그럼으로 인해서 발전할 수 있는 하나의 분야라고 볼 수 있는 게 이제 쌍둥이 사주예요. 근데 어떻게 됐든 어떤 식으로 분리하던 간에 일단 기본은 쌍둥이는 온전한 사주가 아니기 때문에 나눠 갖는다는 것은 기본 전제. 그렇게 보고 있기는 합니다. 여기까지 힐링철학원 김동현 원장이었습니다.
엄마.